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민국가 추진하는 한국, 외국인 조폭의 외국인 조직 범죄, 역사 주권으로 철저히 외국인 비자 관리하나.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역사 주권을 가지고 우리 역사와 문화와 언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철저히 외국인 비자를 관리하지 않으면 안 될 지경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저출산 고령화가 되니, 그리고 이 문제를 뭐 십팔 년 동안 삼백조를 써도 해결이 안 된다. 결국엔 정치권 이자들을 다 쓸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를 계속 얘기하는 거고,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가져가지고 이 나라를 개혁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발언을 매일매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민국가를 추진한다. 그런데 이자들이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외국인 조폭에다가 외국인 조직범죄가 아주 무시무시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이 조폭들 보이죠? 네, 매일경제에서 이 베트남 조폭주의보, 이 베트남 조폭 굉장히 유명합니다. 뭐 미국이라든지 호주라든지 캐나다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이 베트남 조폭이 굉장히 위험해요. 한국에서 도박장 운영하고 사채업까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외국인 상대 돈놀이 연 일만 천칠백구십 퍼센트의 이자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열세 명을 송치했다 그러는데 정말 이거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자들 보게 되면은 불법 체류자, 네, 이게 불법 체류자들이 꽤 있었다라는 거예요. 같이 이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어, 이들이 이제, 아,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 에, 불법 체류자가 금융기관 대출이 어렵고, 에, 수사기관에 신고도 못한다라는 점, 이 점을 악용해가지고 연 최대 일만 천칠백구십 퍼센트의 이자를 받아 십오억 원의 부당 이득을 챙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한 내 돈을 갚지 않으면은 에스엔에스에 게시하겠다라고 협박을 하는 등 불법 채권 추심까지 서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국내에서 이혼한 베트남인 여성과 결혼해서, 자, 이거 보세요. 에, 국내에서 이혼한 베트남인 여성과 결혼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인이 호구가 될 수 있다. 제가 얘기했죠. 그래서 한국인하고 결혼해서 국적만 받은 다음에 한국인하고 이혼해버리고 다시 이제 베트남 사람과 결혼하게 된 그러한 사례죠. 네, 그러면서 합법적인 거주허가를 받고 나서 이런 범행을 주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이제 대한민국의 국적을 취득한 베트남 여인과 결혼했기 때문에 이 사람도 이제 국적을 받을 수가 있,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온몸에 문신을 이렇게 했죠. 네, 그리고 위력을 과시하고, 예, 불법 고리 대금업 수익으로 외제차 명품 귀금속을 사들여서 호화로운 생활을 한 것으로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이거 대한민국도 이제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이게. 예, 그리고 다른 나라 가보게 되면은 이 이민청이, 예, 이민청이 그 외국인들이 장악을 하고 있어요. 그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베트남 사람들, 뭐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의 문화나 언어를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베트남 출신 한국 국적을 취득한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이민청을 다 장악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더 심각한 문제가 생기겠죠? 네, 이런 부분들이 진행이 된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네, 그래서 당구장으로 위장한 외국인 전용 불법, 에, 홀덤펍을 운영해 도박 자금을 환전해주고 이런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심각한 문제예요. 이거 제가 이거 누누이 얘기한 건데 이게 이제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네, 그리고 외국인 몰린 유흥가 주름 잡던 외국인 조폭들 무더기 적발, 이런 일이 이제 계속 더 심화될 수밖에 없는 거고, 네, 외국인 대상 고리 대부업 도박한 외국인 범죄 조직 적발했다. 이 범죄 조직이죠. 네, 연체고 약 이만, 이만 프로가 되는 거죠. 이만 프로. 불법 대부업, 에, 홀덤펌 운영 외국인 범죄 조직이 검거됐다. 자, 그러면은 이게 여기 보세요. 베트남 영사관에서 영사가 비자 장사, 한국인 영사 브로커 두 명 구속 기소. 이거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해외 나가보면은 이 영사들이 돈 받고 비자 판매한다라는 얘기를 막 해요. 그 이제 언어가 되니까 저한테 계속 얘기를 하는데, 내가 이거 오죽하면은 대사관에 쳐들어갔다니까요. 방송국 기자들하고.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왜? 정인태 당신이 기자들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대한민국, 어, 영사들을, 어, 이거를 모욕을 하고 이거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느냐 막 이런 식으로 목소리를 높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내가 증거와 굉장히 많은 제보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이거 왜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하느냐. 에, 나는 애국심이다. 내가 분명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 해외 나가보면은 이런 그 한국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비자 장사가 일어납니다. 우리 한국에서 내부에서 맨날 정치꾼들 쌈박질만 하고 있는데 해외 나가보면 기가 막힌 거예요. 기가 막힌 거. 그래서 내가 예, 교민 명예영사 제도를 둬야 된다. 그리고 교민 감사 제도를 둬서 교민들이 감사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 아니면은 저곳이 저기서 뭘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해외에서 저들이 그 밀폐된 곳에서 뭘 하고 있는지. 갑자기 막 이천만 명에게 비자를 주겠다. 그리고 그 비자 하나가 천만 원에 막 거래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백조거든, 백조. 한 나라에서 백조. 그러면은 이 수많은 뭐 한 나라에서 백조면은 열 개 나라면은 천조 아닙니까? 천조. 네. 이십 개 나라면은 이천조인데 이런 돈을 형성을 해서 저쪽에서 도대체 뭘 하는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문제를 제기했을 때 대한민국 유명 방송국 기자들도 무서워서 건들지 못하더라고. 무서워서. 왜냐면은 야, 이거 엄청난 건데. 근데 이게 사실이다라는 게 사실. 자, 여기 보세요. 천만 원에 법무부 직원이 비자 장사했다. 그쵸? 이렇게 비자 장사하고 뇌물 받고 비자 장사, 법무부 직원 영장, 법무부 직원이 외국인 상대 스물일곱 차례 비자 장사 구속, 예, 뇌물과 맞바꾼, 예, 이 양심인데 이 뇌물과 맞바꾼 완전히 매국노지, 매국노. 네. 외국인 비자 장사한 법무부 직원 구속, 돈 받고 비자 갱신. 이게 이제 엄청난 거예요. 뭐 어제 판사, 어, 어제 검사가 변호사 되는 전관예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 이민청 시대가 열리면서 이렇게 이제 인기 있는 게 뭐냐면 행정사가 되는 거예요. 행정사. 뭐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비자를 갖고 들어왔다 그러면 그 계속 갱신해야 되거든요. 비자를. 저도 해외에서 살아보면 그 비자 기한이 있으니까 계속 비자 갱신해야 되죠. 또 가족 초대하면은 또 그 비자 작업해야죠. 또 그 가족 비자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취업 비자에서 거주 비자, 뭐 영주권, 국적, 계속 이거는 돈벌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사 출신, 뭐 대사 출신 또는 저런 법무부 외국인 관리했던 직원 출신들이 다 행정사들하고 끼고 이런 일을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들을. 그래가지고 뭐 진짜 어, 사실 여부를 확인해 봐야겠지만 돈 벌어가지고 빌딩도 산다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내가 참 기가 막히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정치권들이 맨날 김건희 특검이다, 채상병 특검이다 막 싸우고 있죠. 저 해외, 해외에서는 영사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그래 비자 장사해가지고 대한민국에 이렇게 불법 체류자들이 지금 사십삼만 명이에요. 사십삼만 명. 이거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예요, 이거. 예, 내가 이거 법무부하고 엄청 싸웠어요. 법무부하고도. 그러니까 오죽하면 어떤 자가 제 외국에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그 법무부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법무부에 이제 그 자기가 잘 아는 분인데 나를 좀 이렇게 에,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좀 확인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나에 대해서 막 이것저것 막 물어보고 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니, 나쁜 분 아니시네요. 그래. 나쁜 분 뭐 나쁜 분입니까? 응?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제가 보고 있는 것은 뭐냐면은 이런 문제들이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다라는 것을 난 봐왔고, 그래서 대한민국을 지금 이민국가로 만들겠다 그러는데 이런 이게 이제 터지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거 가뜩이나 대한민국 묻지마 범행 막 일어나죠. 이제 외국인 조폭 문제 이런 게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될, 될 거고, 한국인들은 상속세 증여세 때문에 에, 자기 집도 이제 자녀들한테 못 물려주게 돼요. 자녀들이 그 세금 낼 돈이 없는 거야. 에, 그러다 보면 외국인들이 다 사버립니다. 그리고 지방은 이제 다 소멸돼 버려요. 에, 그리고 이제 저 싱가포르처럼 도시국가가 됩니다. 그래서 서울 에, 특권, 에, 서울 특권 귀족 에, 이 공화국이 되는 거죠. 서울 특권 귀족 공화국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여기, 여기도 이제 다 소멸돼 가서 무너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 왜냐하면 정치권들이 썩어 문드러졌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양심 있는 국민들이 국민투표 시민반환제를 외쳐야 된다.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외쳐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막 외치면은, 제가 오늘도 올렸잖아요. 국민 칠십팔 퍼센트가 국민소환제에 동의한다. 그런데 그 소수 십몇 프로가 막 욕을 해대는 거야. 욕을 해대고 어리석은 국민들이 어떻게 감히 대통령을 소환하고 국회의원을 소환하는가. 어, 아주 그냥 자기들은 음, 자기들만 천손민족이야. 어, 서민들은 아주 그냥 뭐 그냥 우습게 생각하는 거죠. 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가 에, 국민투표 시민반환제 아니면은 이거 개혁 못해요. 이거 개혁 못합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저 해외에 있는 그 교민 음? 감사제도 또는 교민 명예영사제도 해가지고 저거 관리 못하면은 나중에 그냥 매국노들이 그냥 거기서 그 사람들은 재수없어서 걸리는 거거든요. 재수없어서. 그리고 걸려봤자 예를 들어서 뭐 한 십 퍼센트도 안 걸릴 거야. 예, 헤쳐먹은 거에. 그러면은 그 돈 가지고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저도 그런 유혹을 많이 받았어요. 음? 그래서 뭐 나한테 뭐 삼억을 주겠다. 삼억이면은 당시에 그 아파트 한 여섯 채를 삽니다. 예, 그 아주 어, 수도에, 수도에서 그 삼억을 받으셔가지고 아파트 여섯 채 사가지고 여기는 뭐, 어, 뭐 상속세, 증여세 뭐 이런 것도 없으니까 그냥 뭐 편하게 사시죠. 이렇게 막 유혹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외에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주재원으로 갔다가 그냥 눌러 앉아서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교수들도 그렇게 유혹에 빠져가지고 그냥 얘라 모르겠다, 그냥 나도 그냥 에이, 돈 받고 그냥 이렇게 살아야겠다, 한국의 그 생존 경쟁 느끼고 싶지 않다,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결국엔 이렇게 간다. 그래서 지금부터 대한민국은 배달국의 역사를 조명하고 우리의 상고사를 조명하면서 이제는 이 식민사관으로 형성된 에, 이 고구려 백제 신라부터의 역사가 아닌 그 위에 북부여라든지 단군조선, 배달국, 에, 그리고 또 그 위에 에, 이런 환국이라든지 이 상고사 역사들을 계속 연구를 해야 돼요. 에, 그래서 마고, 우리가 삼신할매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삼신할매, 마고 신앙이 도대체 무엇인가. 뭐 저도 어렸을 때부터 뭐 삼신할매가 뭐 엉덩이를 쳐가지고 때려가지고 나가라고, 그래서 엉덩이에 이렇게 몽골 반점 같은 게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는데 이건 도대체 무엇이고, 그리고 우리가 왜 이 난생 응? 이 사화를 가지고 있는가, 알에서 태어났다라는, 그리고 왜 이 삼족오 같은 새를 숭배했던 그런 토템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거를 여, 연구를 해야 돼요. 연구를 하고, 그리고 외국인 비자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역사, 문화, 언어, 역사, 문화와 언어를 통해서 역사 주권을 가지고 철저하게 해야지, 식민사관 가지고 사대주의 사관 가지고 뭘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어? 교수놈들은 그냥 완전히 서양 학문에 포박당한 포로 수용소가 돼가지고, 와, 우리 학문 주권이 없어요. 학문 주권. 학문 주권이 없고 그냥 무조건 어, 저 서양의 학문들, 이게 완전 미군정 시대 영향이죠. 예, 일제시대 때는 완전히 일본 식민사학화 되고, 그리고 저 어, 중국 숭배할 때는 완전히 그냥 사대주의 사상에 빠져있고, 그러니까 대한민국 역사 주권이 제대로 못 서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 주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치우천황이라든지 염제신농이라든지, 예, 그리고 또 태호복희 씨라든지 이런 역사들을 연구해가지고 배달국의 역사를 통해서 동이족의 역사를 통해서 한자가 동이족이 만든 문자였고 동이족의 그 연계성, 그리고 우리 이 주변 국가들, 뭐 베트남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염제신농을 본인들의 시조로 삼는단 말이에요. 이런 역사 관계성을 연구해가지고 철저하게 외국인들을 받아들일 때는 역사 주권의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언어와 문화, 언어와 문화와 그리고 역사를 공유하지 못하면은 나중에 개판이 됩니다. 대한민국 정말 묻지마 범행 밖에 나갈 수 없을 정도의 그 위험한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필리핀, 필리핀 가면 밤에 나가는 것도 무섭죠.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지금 정신 차려야 돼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제가 오죽하면 매일 매일 이런 영상들을 올리겠어요. 국민투표 시민발언제 왜 저 사람이 저렇게 매일 그렇게 얘기를 하는가. 그까짓 게 뭐가 중요하다고. 그냥 오늘 응? 에, 입에다 풀칠만 하면 되지. 무슨 놈의 어? 국민주권이고 역사주권이고 화폐주권이고 뭐 이런 얘기 뭐로 해야 되나. 그러지 마시고 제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